옥시덴탈 관련 투자 의견입니다.
전체 내용 요약. 1. 옥시덴탈은 석유 에너지 자원이 풍부한 시대에 에너지 자원에 과다하게 투자금을 지급하기로 한 경영진의 결정에 의해서 계속 시달리고 있다. 2. 자산을 매각하고 부채를 줄인 반면 2분기 말에도 여전히 360억 달러의 장기 부채를 안고 있을 것이다. 3. 배당금이 1페니로 깎였음에도 불구하고 CEO는 큰 폭의 보상금을 받았고 주가의 큰 폭의 하락과 미결 주식은 계속 증가가 있다. 4. 옥시덴탈 주식은 피해야 한다. 시장에는 더 좋은 기회가 있는 주식이 너무 많다. 아나다코의 현명하지 못한 인수 후 나는 옥시에 관심을 두었다. 아나다코를 매입하기 위해 회사가 떠맡아야 했던 높은 수준의 부채와 버크셔로부터 받은 매우 고비용의 8%의 부채로 볼 때 이 회사가 재성공하기는 상당히 어려운 상황이라고 말했다. 아나다코와 10억 달러의 결별 비용은 이전에 합의했던 거래에서 손을 뗀 것에 대해 쉐브론에게 지불해야 했다. 옥시의 큰 실수는 풍요로운 에너지 시대에 아나다코 인수를 위해 현금을 과다 지불한 것이며 그것은 작년 5월이었고 주식은 주당 54달러에 거래되고 있었다. 오늘까지 옥시는 74% 하락한 13.82달러의 거래를 마쳤다. 옥시 거래는 저비용 관점에서 올바른 방향을 이루어져야 했고 물론 매크로 환경은 애너다코 거래 이후 100년 만에 최악의 세계적 코로나 유행까지 포함되어 주가의 타격이 많았다. 1. 2분기 수익. 옥시는 코로나가 발생하기 전에 이미 어려움을 겪고 있었다. 즉, 이 회사는 2019년 마지막 6개월 동안 주당 2.58달러를 잃었다. 옥시덴탈의 인수 및 자산 매각과 관련된 다양한 혐의가 있는 반면 WTI는 그 기간 동안 배럴당 50에서 60달러의 범위에 있었고 애너다코 인수로 생산 및 수익이 점증적으로 분기마다 증가하였다. 이자 및 부채 비용은 2019년 상반기 2억 5,100만 달러에서 지난 6개월 동안 8억 1,500만 달러로 증가했다. 이 회사는 자산을 매각하고 부채 비용을 줄이는 꽤 잘해왔지만 올 상반기 동안 6억 6,200만 달러를 여전히 썼다. 요컨대 그 회사는 상반기 동안 주당 11.68달러의 손실을 본 것이다. 우리가 2분기에 부과된 64억 7천만 달러의 손상 수수료를 차감하더라도 옥시는 여전히 분기 수익에서 2달러 5센트 주식을 추정할 수 있다. 그동안 분기별 배당금은 0.79달러에서 0.01달러로 줄었고 완전 희석된 미결 주식은 2019년 초 7억 550만 주에서 2분기 9억 1,550만 주로 급증했다.
분명히 높은 채무와 코로나 조합은 옥시 주주들에게 강력한 펀치였다. 옥시와 애너다코 연계에 관한 첫 기사에서 말했듯이 CEO가 할 수 있는 가장 잘못된 선택은 에너지가 풍부한 시대의 현금 자원을 과다하게 지불하는 것이다. 우리는 엑손과 XTO 에너지 경우에서도 동일한 투자를 보았고 엑손은 그 이후로 예전과 같은 주가 수준을 유지하지 못했다. 2. 앞으로 나아가기. 앞으로 나아가는 옥시의 가장 큰 문제 중 하나가 애너다코 거래를 성사시키는 데 걸린 모든 부채를 처리하는 것이라는 것은 놀라운 일이 아니다. 확실히 어제 와이오밍, 콜로라도, 유타랜드 그랜트 등을 총 13억 3천만 달러에 매각하겠다고 발표하는 등 적극적인 자산 매각에 나서고 있다. 그 거래는 확실히 회사의 대차 대조표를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될 것이다. 그러나 2분기 말 이 회사는 여전히 장기 부채 360억 달러를 보유하고 있다. 이미 2020년, 2021년 단기 만기 부채는 해결했지만 2021년 만기와 2022년 만기가 도래하는 40억 달러, 45억 달러 이상의 만기 부채가 남아있다. 한편 현재의 스트립을 기준으로 볼 때 회사는 올해 하반기에는 현금 흐름이 긍정적일 것으로 생각되며 그것이 확실히 회사에 도움이 될 것이라고 믿고 있다. 회사의 성장에 대해서는 2020년 자본금을 25억 달러로 줄인다고 발표했다. 그러한 급격한 삭감은 정말로 자발적인 것이 아니었다. 유동성을 증가시키기 위해 이루어져야만 했고 가장 큰 자본 절감액은 페름이었다. 2분기 컨퍼런스 콜에 대해 동사는 JV 개발 파트너 에코페트롤과 함께 3분기 말까지 미들랜드 분지에서 2대의 리그만 운영할 것이라고 밝혔다. 여러분 대부분이 알고 있듯이 워렌 버핏이 버크셔 해서웨이를 이끌면서 최근 옥시 주식 전량을 매각했다. 마지막으로 알파가 보도한 것에 따르면 옥시덴탈은 비키 홀럽 대표가 기본급 6.5% 인상과 2019년 106.5% 보너스를 받았다고 폭로했다. 그녀의 총 보상금은 13%나 증가하여 무려 1,600만 달러에 달했다. 작년에 회사 주가가 3분의 1을 잃었다는 것을 고려하면 꽤 달콤한 거래인 것 같다. 3. 요약 및 결론. 최근 주가가 많이 등락을 하고 있는 것처럼 미국의 석유 수요가 향후 12개월 동안 크게 반등할 가능성은 다음과 같은 점을 감안할 때 거의 없어 보인다. 1. 대규모 지역사회 전염을 동반한 통제 불능 바이러스. 2. 연방정부와 일부 주는 감염과 전염률이 높은 지역사회에서도 독감 시즌에 접어들면서 K-12 학교와 대학들에게 다시 문을 열 것을 압박하고 있다. 필립스 66 CEO는 학교 관련 여행을 미국 휘발유 수요의 최대 5%로 추산하고 있다.
만약 학교들이 개방된 상태를 유지하는 데 어려움을 겪는다면 결국 개방되지 않은 많은 학교들은 석유 수요의 회복을 지연시킬 것이다. 3. 미국의 높은 감염률의 바이러스와 싸우기 위한 연방정책의 자원 부족으로 인해 미국인들은 캐나다, EU, 중국, 바하마 등 많은 나라에 입국하는 것이 금지될 것이고 이는 항공기 연료 수요의 회복을 지연시킬 것이다. 결론적으로 이미 옥시 주식의 큰 하락과 JP 모르간이 19달러의 가격 목표를 가지고 underweight에서 뉴트럴로 변경한 것을 포함해도 최근의 일부 투자 의견 개선에도 불구하고 나는 그 주식을 피하겠다. 사실상 수입이 없고 경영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는 옥시보다는 현재 주식시장에서 다른 종목에 투자하는 것이 훨씬 매력적인 것 같다. 그리고 내가 또한 반복해서 말했듯이 우리는 여전히 너무 많은 분지에서 생산할 수 있는 너무 풍부한 석유 에너지 풍요의 시대에 살고 있다. 높은 부채는 올라가야 할 큰 산이며 특히 하늘의 산더미 같은 부채를 쌓아 올린 것에 대해 경영진이 엉뚱하게 보상을 받을 때 더욱 투자할 가치가 없다.
니콜라 관련 투자 의견입니다.
주제, 니콜라의 미래는 수소에 있지만 전기 트럭 제품도 시장에 내놓아야 한다. 니콜라는 2020년 가장 매력적인 스토리를 가진 주식 중 하나이다. 사실 니콜라는 절묘한 타이밍에 기업 공개가 되었다고 말할 수 있다. 코로나 팬데믹이 강타한 직후 니콜라 주식은 공개되었고 회사는 검증되지 않은 미래를 위해 기꺼이 투자를 하려는 거래자들의 네트워크 감시망에 걸렸다. 이것은 니콜라와 같은 수익이 제로에 가까운 기업에게는 선물과 같은 타이밍이라고 말할 수 있다. 나는 투자자들에게 니콜라 주식에 관해서 더 이상 바보가 되지 말라고 주의를 주었지만 투자자들은 그들의 비이성적인 판단에 의해서 투자를 시작하는 것 같았다. 그리고 니콜라는 2분기에 별로 유익하지 않은 실적을 올렸음에도 불구하고 8월에 주식이 30에서 40달러로 떨어지자 투자자들이 다시 주식 매수에 대해서 고민을 하고 있는 것 같다. 나에게 니콜라의 미래는 충분히 매력적이지만 무언가 모르게 복잡해 보인다. 그래서 내가 지금 니콜라 주식의 팬이 아닌 것 같다. 1. 니콜라가 수익을 창출하고 있나? 니콜라는 2021년에 배터리 전기 트럭을 출시할 계획이다. 그것은 트랙 클래스 8로 시작할 것이다. 이 회사는 또한 배터리 전기 픽업 트럭인 배드저도 소개하고 있다. 그러나 투자자 플레이스 기고자인 크리스 라우가 지적했듯이 배드저를 향한 인기가 수익을 의미하는 것은 아니다. 라우는 니콜라가 89,000개가 넘는 가입자를 받았지만 어떤 보증금도 받지는 않았다고 언급했다. 이것은 니콜라가 수익을 얻지 못한다는 것을 의미하지 않는다. 사실 내가 우려하는 부분 중 하나는 트랙 클래스 8, 배드저, 그리고 리퍼블릭 서비스에 납품해야 하는 배터리 전기 쓰레기 트럭들 사이에서 회사 수익의 창출이 가능할 수 있냐는 것이다.
만약 그 회사가 우선 전기 자동차 수익을 올리게 되면 지금과 같이 수소 전기 자동차의 전도자와 같은 역할이 가능하게 될 것이냐는 것이다. 나에게는 니콜라가 전기차 회사로서 상업용 트럭과 같은 제품을 초창기에 납품하는 것은 훨씬 흥미가 떨어진다. 그리고 그것이 수소 연료 전지 기술을 현실로 만들 수 있는 회사인지에 대한 것은 완전히 다른 이야기다. 그래서 생각이 복잡해진다는 것이다. 2. 수소 미래에 대한 베팅. 트레버 밀턴 니콜라 CEO는 수소는 니콜라에게 있어 모든 것의 열쇠다. 경쟁사와의 차별성을 갖는 우리만의 능력이라고 말했다. 니콜라가 스토리가 없는 것은 아니다. 애누어 서부슈는 니콜라가 기술력을 증명하는 것을 돕기 위해 800대의 연료전지 트럭을 주문했다. 그러나 이 트럭들은 2023년이 되어서야 생산을 할 수 있을 것이다. 애널리스트 랑고는 혁신을 통한 주식의 상승에 근거하여 니콜라를 미래에 대해서 충분히 합리적인 판단이라고 의견을 밝혔으며 랑고의 기사는 2029년까지 니콜라 주식의 주가가 200달러까지 오를 수 있다는 개념으로 끝을 맺는다. 그러나 니콜라 투자를 주저하는 것은 혁신적인 부분에 베팅을 하는 것이 아닌 상식적인 선에서 베팅이 되어야 한다는 것이다. 니콜라가 그 전제를 증명하는 것을 보면서 주식의 상승 및 추가 매수를 해야 된다고 얘기하고 싶다. 그러나 2분기 실적 발표에서 그 회사는 수익에 대한 글을 거의 밝히지 않았다. 수익에 대한 언급 없이 니콜라 경영진은 파트너십에 대해 말했다. 이 발표 내용은 니콜라 주식을 더 높은 상승 추세로 이끌 수도 있지만 그 회사는 파트너십에 대해 별로 자세한 내용을 공개하지 않았다는 문제가 있다. 니콜라는 올해 말까지 몇몇 생산업체들과 접촉할 계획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다. 여기에는 배기가스 BEV 트럭에 대한 중대한 상업적 합의 발표, 배드저 협력사 발표, 수소 충전소 협업 발표, 독일 JV 제조 설비 변경 완료 등이 포함됐다. 이제 니콜라 회사의 투자자들이 기대를 걸었으니 경영진은 이를 바탕으로 업체 관련 내용을 투자자들에게 전달해야 한다. 3. 니콜라 주식을 신뢰하지만 사기 전에 확인해야 될 사항. 니콜라에 대해 투자 의견 보고서를 준비를 할 때 흥미로운 소식이 눈에 들어왔다. 니콜라 해밀턴은 한국의 현대차에게 두 번의 사전 제안을 했지만 둘 다 거절당했다고 말했다. 현대차는 지금까지 언급을 피했다. 그러나 애널리스트인 메리츠 종금증권의 김준성 씨에 따르면 현대차는 협업을 통해서 얻는 혜택이 어디에 있을지 궁금해할 수도 있다. 준성은 니콜라가 연료전지차나 인프라 분야에서 현대와 협력하려면 가시적인 성과를 내야 한다면서도 현재로선 그런 것들이 확실치 않다고 말했다. 아마도 이미 언급된 불확실성은 니콜라가 스스로 약속하는 수소 미래가 그리 가깝지 않다는 증거가 될 수 있다.
니콜라는 앞으로 내가 니콜라 주식을 과대 광고와 같이 추천하기보다는 더 많은 희망이 있다는 것을 스스로 증명할 필요가 있다.
테슬라 관련 투자 의견입니다.
1. 애플, 테슬라 주식이 급등하고 있다. 투자자들은 어떻게 해야 하는가? 테슬라 및 애플은 최근 두 회사가 자사주를 더 많은 투자자에게 제공하기 위해 주식 분할을 발표함으로써 화제가 되었다. 두 회사의 주식은 지난 12개월 동안 상당히 상승했는데 주식 분할이 왜 그들에게 필요한지에 대해서 부분적으로 설명해 주었다. 현재 애플과 테슬라의 주가는 각각 497달러와 2050달러에 거래되고 있다. 하지만 두 회사의 주식 분할은 어떻게 될 것인가? 그리고 투자자들이 테슬라와 애플사의 주식은 이달 말 분할될 예정이기 때문에 매수해야 하는가? 2. 주식은 어떻게 분할될 것인가? 양사가 주식 분할 시기를 조율한 것처럼 애플과 테슬라 주식은 같은 날 8월 31일부터 분할 조정 방식으로 거래된다. 테슬라 주가는 5개로 애플 주가는 1대4로 나눠진다. 주식 분할이 되면 어떻게 되는가? 분할 주식의 가격은 분할 당시 두 주식의 거래 가격에 따라 달라질 것이다. 어떻게 분할될지에 대해 이해를 하기 위해 우리는 오늘 두 주식의 가격으로 설명해 보도록 하겠다. 애플은 투자자가 보유한 주식 497.48달러로 124.37달러 가격으로 4주를 보유하게 된다. 테슬라 주주들은 분할 당시 보유했던 2050달러로 410.00달러 가격으로 5주를 보유하게 된다. 3. 주식 분할로 애플과 테슬라가 더 나은 투자를 할 수 있는 것은 아니다. 최근 주식 분할이 발표된 이후 두 주식의 급등세를 근거로 초보 투자자는 주식 분할이 근본적으로 주식을 더 매력적으로 만든다고 착각할 수도 있다. 그러나 이것은 사실이 아니며 회사의 총시장 가치는 그 회사의 주식을 분할하든 그렇지 않든 동일하다. 주식 분할로 인해 개인 투자자의 보유 가치는 변하지 않을 것이며 그들은 단순히 새로운 분할 조정 가격으로 더 많은 주식을 소유할 것이다. 물론 애플과 테슬라 주식에 대한 잠재적인 수요의 증가는 작은 자본을 가진 개인 투자자들이 분할 후 주식을 사기 위해 몰려들었기 때문에 더 많은 거래가 이루어질 수 있다. 그러나 장기적으로는 주가는 궁극적으로 사업의 기본 성과에 의해 움직인다는 것을 경험이 많은 투자자들은 잘 알고 있다. 따라서 주식 분할로 인해 주가가 비합리적인 수준으로 상승할 경우 일부 투자자들은 주식을 팔고 이익을 취하도록 유도하여 궁극적으로 수요의 균형을 맞출 수 있다. 애플과 테슬라의 주가가 앞으로 몇 주 동안 어떤 방향으로 거래될지는 알 수 없다. 그렇지만 중요한 것은 투자자들은 두 주식의 기초사업, 장기적 잠재력, 가치에 집중해서 투자를 해야 한다는 것이다.